아니, 친구들, 추석에 오래 쉬잖아요, 회사. 뭐 해요, 그러면?
네, 바빠요. 청국장 회사.
아, 청국장이면 바빠요.
네, 맞아요. <laughs>
청국장 냄새 싫어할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우리 미얀마 청국장 있어요.
어, 진짜?
똑같아요. 네.
비슷해요?
네, 비슷해요.
오,
처음에 제가 이 공장에 오기 전에 면접 보러 올 때 그 냄새 나서, 어?
네.
이 냄새 미얀마도 있네요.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회사에 일하게 됐어요.
어떤 음식이에요? 그것도 콩으로 만들어요?
네, 콩으로 만들어요, 콩.
아, 그러면은 비슷한 냄새 날 수 있겠다.
이거 청국장.
보여주세요. 어, 뭐야? 지금 집에서 먹는 거예요?
네, 제가 먹고 싶어서 공장 안에서 가지고 와서요. <laughs>
부러워. 저거 건강에 엄청 좋아요.
미얀마 이름으로 이 청국장, 미얀마 이름 뺑가삐, 뺑가삐라고.
네. 땡
네, 네, 네.